이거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음, 일 부, 이 부.
사진 뭔데 이거?
왜?
귀엽노?
어.
어?
일단 두 명 교재가 있었지. 어, 그래서 일단 빡빡이고.
어.
어.
사진이 초등학교 때 사진인가?
아니지, 교복 입고 있다. 이 교복이다.
아, 교복이가.
어, 그러니까 갓, 내 생, 내 기억에는 아마 입학 전일 거야.
어. 아, 얼굴이 너무 앳돼가지고. 어.
교복 사고 찍어서 입학을 했을 거야.
바로, 아, 올려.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거의
어,
어.
초등학교나 다름없고, 이때 내가 키가 되게 작았어. 백사십이 안 됐어.
음.
어,
어.
어, 키가 되게 작았고. 출결 상황 볼게. 어, 일단 개근, 일 학년 개근, 이 학년 감기 몸살로 인한 결석 한 번 있고.
개근?
어, 이 나약하노?
아,
음,
어?
어, 야,
나약하다.
결석까지?
잠시만. 한 수습이 나한테 나약하다고 하는 건 조금 그렇다.
음, 음.
어. 자, 어쨌든 이 년 개근했고. 아, 나 상 많이 받았지.
아, 상 많이 봤다.
오,
어?
오,
최우수. 보이지?
오, 스크래치.
우등상도 있네, 우등상.
최우수.
음,
전시회.
야,
나는 일단은 미술을 되게 좋아했고 잘했기 때문에,
맞네. 전시회.
음.
음,
어, 일 년 개근상, 교과우수 미술. 교과우수를 또 미술로 받았지. 그 이제,
음.
어.
어, 학예대회 캐릭터 우수, 김해불 축제, 축제에서 최우수.
맞네.
와, 수학 학력평가.
어, 수학학력평가 뭐지? 이게 뭐야?
오,
어, 동상.
오, 뭐지?
약간 케이엠오 이런 거 아이가?
진짜 뭐지?
음.
음, 어쨌든 대단한데? 오케이.
오,
어, 그리고 내가 이, 이때부터 사물놀이를 했기 때문에 학원문화예술제 골든벨을 울려라.
열심히 했네.
이게 아마 사물놀이일 거야.
음,
음,
어, 또 어른들이 또 사물놀이 좋아하거든. 사물놀이 가산점이 있단 말이야.
음, 음, 맞아.
어른들이 좋아해서,
어.
<laughs> 심사위원들이 사물놀이 하면 일단 좋아하시기 때문에.
어,
어, 넘어가서 특히 흥미가 일 학년 때 그림.
맞아, 맞아.
어, 그림은 초등학교 때는 거의 약간 입시 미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게 한의사 한의사 돼 있다 얘가 진로가.
그치?
어, 한의사가 되고 싶어 했나?
어, 한의사네. 와.
아니 이게 전혀 나는 안 되고 싶었는데 이때 내가 뽕이 좀 차 있었어.
어.
왜냐면은 내 인생 리즈가 언제면 초등학교였대. 야.
어.
초등학교 때는 내가 전교 등수에서 놀았거든. 십 등 안에 들었단 말이야. 전교 일 등도 하고
음,
오.
그랬어. 그러니까 이제 어릴 때부터 그 좀 촉망 받았어. 엄마도 이제 내 때문에 학부모 회장 같은 거 하고 막 전교 일 등 엄마는 이런 거 해야 된다 이러면서.
어.
엄마도 지금 얘기하면 초등학교 때 얘기 많이 하거든. 사호가 니 그때 참 공부 잘했는데 엄마 그때 참 기분 좋았는데 이러면서. 어. 그래서 일단은 주변에서 의사 해라는 얘기를 엄청 많이 들었어. 근데 한의사를 한 이유가 외삼촌이 한의사야.
아,
어.
그래서 아마 한의사를 적었을 거고 전혀 하고 싶지 않았다. 법관은 아마 아빠가 썼을 거야. 아빠가. 아빠가 전형적으로 그 옛날 사람이거든.
음. 음.
그래가지고 뭐 변호사, 판사, 검사 이런 거 되라고 옛날부터 가스라이팅 많이 했어.
그래, 난 정대만 포기를 모르는 남자지.
잠시만. 야, 성교육 이거 이상한데.
호기심이 많아.
왜?
활기찬 학습 활동을 함.
<laughs> 이거, 야,
어? 활이 아니고 이거는 어, 그래.
아,
뭐, 뭐, 뭐.
관심이 많을 나이긴 하지.
이때는 중이잖아, 그래, 맞지?
어, 중이 때인데, 이거 내용을
어,
호기심 많아 활기찬 학습 활동하나.
이렇게 적어준다고?
아,
음,
잠시만.
호기심이 많았구나.
어.
누구야?
그러네.
그랬구나.
담임쌤 한번 확인하고.
뭐 왕성화했을 시기지. 어, 중이 되면.
음, 활기찬 학습 활동을 함. 음,
얼마나 열심히 했길래.
음,
그러니까.
어, 학습부원. 십자수. 아, 아, 중학교 일 학년 때 십자수반을 했어. 맞아. 중학교 일 학년 때 십자수반을 하다가, 이게 참, 내가 이런 거 좋아하거든?
음,
바느질 이런 거. 어, 실제로 되게 열심히 잘했고, 십자수반 옆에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사물놀이반이 있었어.
음.
음,
그러니까 십자수반은 조용한 분위기에서 클래식 틀어놓고 해야 되는데, 옆에서 우당탕탕 하니까, 아씨, 뭐 하는 데지 하고 봤지.
어,
봤는데, 어, 그 창문으로 이렇게 내가 봤거든.
아,
내가 키가 작다 했잖아. 키가 작으니까 창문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봤어.
음,
까치발 들고. 이렇게 봤는데, 어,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때 내가 바꿨어. 사물놀이로. 중일 때.
어.
어.
음,
그래서 이 학년 때부터 사물놀이반. 이게 뭐야? 아, 사에이치. 아, 이 사에이치라는 걸 했는데, 이때 중학교 때.
아, 사이치 이때도 있었나?
음.
어, 있었다. 이거 오래됐다. 역사 전통이 되게 오래됐다. 내, 지금도 있는데, 나
지금도 있다, 야, 이거.
음.
때는, 나 때도 역사와 전통이 있었어.
응.
어, 뭐야, 이게?
어,
이게 뭐냐면은, head, hand, 그 뭐지?
뭐지?
Head, hand, heart, health. 이렇게 해가지고 사에이치야.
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르는 이제 일종의 동아리 같은 건데, 그래서 실제로 뭐 농사 지으러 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무조건 학교에서 이거를 할당을 했어야 됐는데, 우리 학교에서는 이 사에이치를 의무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사물놀이부 애들을 그냥 다 여기다 집어넣었어.
음, 음,
강제로.
음,
사물놀이 애들을.
어, 강제로.
음,
그러니까 이런 거 좋아하겠지 하고. 그래서 했는데, 결과적으로 되게 좋은 경험을 많이 했다.
음,
약간 보이스카우트 같은 느낌인데,
아,
어, 되게 재밌어.
음, 재밌을 것 같다.
내가 기억에 나는 거는 서울을 한번 갔었어. 중학교 때.
음,
그냥 다 풀어놔, 애들을.
음,
다 풀어놓고 용돈을 좀 준 다음에 지도를 줘. 그리고 서울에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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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를 찍고 오세요라고 하거든. 그러면 어떻게든 내가 방법을 찾아가지고 서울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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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야 돼.
음.
뭐 예를 들면 교보문고, 대학 대학 대학로인가?
음.
연극하는데 대학로 하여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있어.
아, 대학로.
음.
거기를 이제 그때 휴대폰 없잖아. 스마트폰도 없고 휴대폰도 없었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완전히 길 물어 물어가지고 대중교통 타가지고 이동하는 거지.
와, 약간, 약간 위험하기도 했겠다.
음. 좀 위험하지.
이 주최 측에서도, 아, 큰 리스크를 감수하고 이런 활동을 했네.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 약속된 장소에 가면은 엔피씨가 있거든.
어,
그 엔피씨가 도장 찍어주고.
어,
어.
그래서 되게 재밌었다. 이게 내 친구들이랑 처음으로 좀 이것, 이것저것 돌아다녀 봤고, 그 다음에 어, 성적 볼게.
음, 뭔가.
오, 우수한 학생.
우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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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수.
와, 어, 우수, 우수.
수수수수수.
아까 말했듯이 최고 리즈 시절은 초등학교 전교 십 등 안에서 놀았고,
응,
어, 그게 좀 남아있네.
중학교 때는 어 중학교
중일 때는.
음,
때는 좀 떨어지긴 했어. 한 반에서 이 등 안으로 일 등 아니면 이 등 정도.
어,
와.
어 그래서
잘했네.
근데 등수가 남다르네.
수수 아 등수가 좀
그래, 잘했어.
어, 일 등도 있네.
등수 일 등, 미술 일 등.
어, 몇 자리 안 되지?
와, 한 자리네.
아 미술. 어 미술 잘 미술을 잘했던 게 왜냐면 잘하기도 잘했는데 나는 남중 학교 출신이야.
아,
응.
음,
음,
그러니까 이, 이, 이 손재주가 애들이 기본적으로 다 없어.
아,
어,
그러니까 이거 일 등 하는 게 너무 쉬웠다. 미술 일 등은.
아,
어. 거기다가 이제 이때는 우리는 지피 쳤잖아 미술을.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서- 미술을 잘하더라도 공부까지 잘하는 애들은 많이 없었거든.
음, 맞아, 맞아.
어,
음,
음.
그러니까 이제 확실히 이제 내가 상위권 먹었지 미술은. 그 다음에
행동 특성.
행동 특성. 마음은 여리지만 이게 뭐냐면은 내가 어릴 때 엄청 많이 울었어.
어,
진짜 많이 울었어.
짬보네!
어, 진짜 많이 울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내용이 있었던 것 같고, 어, 총명하고,
울보네! 두뇌가 총명하다.
분명, 어,
총명하고 책임감이 강할 뿐 아니라 의욕이 왕성하고
음,
어, 활기가, 나- 활,
활기가 넘치네. 활기가 계속 넘치네.
그러게
<laughs> 그,
아까부터.
활기가 있네.
활기가 느낌이 때.
<laughs> 뭐가 왕성하네 자꾸.
어, 어,
왕성하고 활기가 넘치네, 맨날.
<laughs>
이것도 중이 때네, 또 마침.
야, 막 왕성이라는 단어가 지금 두 학년에 걸쳐서 있네.
어,
많이 빨빨거렸나 보다, 맞지?
음,
어.
어.
그러네.
삼 학년 되면서 어, 삼
호기심 많고 약간 그랬을 것 같아.
음,
삼 학년 되면서 철이 들었나 봐. 약간 묵묵하고
묵묵히.
묵묵히.
음,
드디어 이제 본이 되기 시작하네.
아,
어,
음,
음.
고등학교 기대되네.
그치. 고등학교 갈게.
넘어가 보자.
재밌네.
어.
어, 이 머리.
아, 그렇지.
이 대학교 일 학년 때 머리.
아, 그렇지.
어, 월드컵
아,
우리 때, 어, 맞아, 맞아.
응원할 때 했던 그 머리 아이가.
이거 약간,
어, 맞네, 맞네.
음,
약간 모히칸 뭐 이런 것도 그때 유행했었던 것 같고.
음.
해서 그 번호 따였던 그 머리 아이가.
맞다.
오,
대학교 때 어, 넘어가서 개근, 개근 보이지? 고일 개근, 고이 개근.
개근, 개근.
오, 올
고삼 때 아파서 어,
어, 착실했네.
삼 년 개그.
어, 어, 살짝 아팠나 보다.
고삼 때 질병. 아,
아, 고삼 때
어,
음,
질병 하나 있구나.
어. 넘어가서 사물놀이. 어, 이때부터 사물놀이를 굉장히 열심히 했지.
사물놀이. 음,
야, 다 사물놀이네, 특기가.
엄청 열심히 했어. 사물놀이를 진짜 최소 달에 한 번 이상 공연을 했고 사물놀이, 사물놀이.
어, 비트박스.
비트박스 이때부터
비트박스
어, 한 개
중학교 때 우리가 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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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보여주나?
보여줄 수 있나요?
보여주나?
보여줄 절대.
보여주나?
어, 이때 아마 내 기억으로는 중학교 때 조금 유행이 돌았고,
어, 맞다.
어,
어, 우리 때 한창 유행이 있었어.
음,
그때 그 막 훈이훈,
응.
음,
북치,
어, 북치기 박치기,
음,
북치기.
음,
어, 하면서 이제 그 고이 때 내, 내 기억으로는 아마 축제를 나갔을 거야.
두 개만 하면 된다.
비트박스로.
오,
어,
그 정도로 했지. 근데 요즘에는 비트박스 자체가 조금 하, 아시, 아, 마음이 아픈 게 조금 구린 취미가 돼버렸어.
어,
음,
요즘에는 안 하지, 비트박스 애들.
안 하지. 어, 어.
안 하지.
어,
교사, 교사, 교사. 이때부터 이제 교사.
교사 시작됐네.
이거는 약간
그러네.
오,
어, 교사, 교사,
이때는 교사. 물리교사. 오,
물리교사.
물리교사.
음,
야, 이건 내가 일 등이다. 물리교사 적은 사람 있나?
오, 없어.
그러네.
어,
어,
확정 지은 거야. 물리교사 하겠다.
음.
제일 일치도가 높네.
근데 진짜 꿈을 이뤘네.
그렇지. 내가 진정한 이제 일치도 백 퍼센트.
음, 음,
그러네.
어, 이때 고삼 때 담임쌤이 물리 선생님이었는데 내랑 되게 잘 맞았다.
아, 아,
음,
어,
어, 나 엄청 친하게 지냈다, 고등학교 때.
음,
어. 그리고 아직도 우리 어머니는 의사를 버리지 못하셨다. 고이 때.
음.
중이 때 살, 아, 고이 때 살짝 나왔네, 한번.
어, 어, 이- 이
<laughs> 의사가.
응,
약간 의사를 내비치셨어. 아직 상호가 의사 지금이라도 하면은 할 수 있지 않을까? 약간 미련을 한번 보이신 것 같고. 어, 사물놀이에서 깽가리를 담당하고 있다. 어, 깽가리.
아, 꽹과리.
깽가리가 나의 아이콘이었지. 어떤 나의 상징.
맞아, 깽.
어, 깽이었지,
음.
그치. 그래서
별명이.
음,
네 별명이 꽹이었지 않나?
맞아, 맞아,
게임, 게임.
음.
맞아. 그 다음에 특별활동 상황
아, 이때부터 근데 끼가
부반장.
후반장.
많았네. 학교 축제, 장기자랑, 댄스.
어, 축제를, 어, 축제를 되게 많이 나갔지.
어, 끼가 있네, 끼가 있어.
춤도 췄고, 춤 많이 췄지. 내가 이번에도 축제 나갈, 우리 학교 축제 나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
오, 오, 작년,
오, 뭐로?
어,
작년에 나갔잖아.
전에 나갔지, 사실.
응.
어, 코로나 빼고 다 나갔지.
오,
어.
<laughs> 응.
근데 나는 코로나 끝나면 이제 늙어서 안 할 줄 알았는데, 아, 또, 아, 이 열정을 숨길 수가 없더라. 어, 이 봉사활동을 진짜 많이 했는데, 보면은, <laughs> 봉사활동 봐봐.
오, 진짜다.
다 사물놀이인데?
다 사물놀이야. 어, 사물, 사물놀이로 어디 위문 공연
응,
그러네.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사물놀이, 사물, 사물놀이로 봉사활동 진짜 많이 채웠고,
아,
음.
어,
어, 실제로 병원 같은 데 가가지고 노인 병원 위문 공연 해가지고 노인분들 앞에서 한
유명 공연.
음,
적도 있고, 고삼 때는 쉬었고, 공연을.
음.
어, 성적. 성적이 이때 많이 떨어졌어. 어, 많이 떨어져서 그 이제 눈에 좀 띄는 게 이제 뭐냐면은 어, 체육 더럽게 못했는데 체육 칠 등급이네.
<laughs> 그렇네.
아, 근데 지금 이 정도는 아닌데. 지금 좀 하는데.
그래, 지금 좀 한다, 아이가. 어.
어, 나쁘지 않은데. 어, 그 다음에 이게 물리 이 삼 학년 때 석차 등급 봐봐.
음, 일 등급,
오, 물리투 잘했네.
오, 오, 잘했네.
일 등급.
물리교사 꿀, 꿈꿀만 하네, 그래.
일 등급. 어, 이때 백, 어, 백 점이었던 것 같은데 왜 구십이 점인지 수행평가 때문인가?
음, 맞네.
음,
어, 하여튼 이때 아까 말했듯이 고삼 때 담임쌤이랑 엄청 끈끈했어서 물리 이를 되게 열심히 했고
음,
음,
수능도 물리 이 했고 그리고 좀 과투자를 했지 사실 물리에 내가 선생님에 대한 애정 때문에.
음, 음.
어,
음,
어 그래서 진로 희망 사항에다가도 물리 딱 적고 그러니까 하니까 처음으로 내가 물리 이에서 백 점을 한 받았어. 지필고사에서 백 점 받으면서 이제 뽕이 좀 찼지.
어,
음,
그, 아, 나 물리 잘하는구나 하는 약간 그 착각이 좀 빠졌지.
음,
어 근데 그때 그냥 담임쌤을 좀 잘 만나서 이렇게 된 것 같다.
이렇게 선생님의 역할이 되게 중요한 것 같다.
맞아, 맞아.
어, 진짜.
그렇지. 그 선생님이랑 심지어 이제 같은 학교로 지원했지. 학교도. 어, 우리 과 선배님이시고.
어,
아,
음,
어, 지금도 근무하시네, 그러면?
어, 아마 하고 있으실 거야. 어, 연락은 안 한다.
음.
어,
<laughs>
이 당시에 그럼 연세가 많진 아, 아,
아, 맞나? <laughs>
안 왔지.
않으셨나?
서, 서른이었던 것 같아.
음,
고삼 때.
오,
음,
어,
근데 되게 어렸던 게 우리 나는 김해니까 고향이 나이대가 어리지 않았지 선생님들이.
음,
근데 서른이면 엄청 어린 편이었지.
음, 음.
음. 행동 특성 정해보면 언뜻 보기에는 체격이 작고 약할 것 같으나 숨겨진 근성이가 깡깡.
음. 근성.
어, 숨겨진
근성.
오, 어,
근성.
어,
아, 근성하면 루피인데.
근성.
그렇지.
근성이 중요하지, 그래.
음,
어, 근성이 중요하지.
어,
야, 근성이라는 키워드가 최고다.
맞아.
어, 이 소,
그래.
음,
소년 만화에 필요한 덕목이거든.
근성!
모든 걸 다 이길 수 있지, 근성이면.
맞아.
그래, 그래.
음.
이 주인공이 안 죽, 안 죽는 이유잖아, 이게.
맞아.
그렇지.
음, 그래, 그래.
루피도 봐라. 얼마나 근성이 좋노.
아, 확실히 활달했는갑다.
엄청 하,
활달, 활달, 활달.
진짜, 어,
다양한 측면의
여기 왕성한 이런 거 없나, 여기는?
맞네.
활달.
활기찬 없나?
야, 이 학년 때 엄청 잘 적어주셨네.
야.
어, 그러니까.
뭔가
어,
두뇌가 명석.
두뇌가
뛰어난 언변.
약간 명석했나 보다,
너무
음.
진짜. 이 중, 중학교 때도 있고.
삼 학년.
명석.
그러니까 두뇌가 명석하다는 말을 다 들어있네.
응, 응.
어.
희망하는 교사로서의 자질을 열정과 열정과 패기 보이나? 패기 나 패기 패기 쓸 줄 안다.
오,
열정과 패기
와,
패,
있다.
와,
패기!
패기가 있으므로 제일,
백이
패기가 있으면 말 다 했지.
제일 부럽다. 부럽다, 이거.
무장색.
패기.
와, 그냥 부럽다, 패기.
오,
음, 오케이 끝.
잘 써주셨네.
이제 어
응.
어, 재밌네.
호구 거 보자.
도미노 세우시.
고일 개근인데 왜 개근 안 적혀있냐? 고이 고삼 개근이네.
네네.
어, 그러네.
올개근.
담임쌤 안 적으셨네.
어, 야, 올개근? 야,
박수. 우리 박수 한번.
아니, 중학교 거?
어, 어, 중학교.
어,
올개근 인정.
아, 그래.
모험색.
어, 자, 그 다음에
난 나약하지 않았어.
음.
어, 상도 좀 받았다. 개근상, 동사상.
어우, 상 많이
어.
두뇌 과학.
받았네.
우리가 다들 과학으로 상을 하나씩 했다, 그자.
있네.
어, 내가 이때 전자과학을 진짜 좋아했거든.
어,
내가 이때부터 그래,
그러네.
전자과.
물리를 그래서 좋아했어.
음,
그러니까 다르네. 니는 진짜 뼛속부터 물리네.
음,
이게 내가 교외대 시대회 나가가지고 그래, 은상 받아서
어,
일상 받았네.
음,
음.
도대까지 올라갔는데 그 뒤로 모르겠다.
이렇게 시대의 은상이 두 개나
어,
그래.
있네.
은상,
어.
와.
어.
내가 이때 그래, 물리를 좋아했지.
사천시, 어, 전자과학이 뭐 하는 대회야, 근데?
이, 그, 기억나나? 이 납땜 키트.
납땜 할 줄 아나, 니. 어, 어,
아, 납땜.
아,
납땜 키트 이런 거 진짜 자, 재밌어 했거든, 내가.
어. 어,
근본이 물리, 완전 물리지.
그러네. 특기 흥미, 달리기,
어.
오, 달리기.
<laughs> 달리기, 달리기 처음
달리기.
어.
본다.
아, 나 달리기도
달리기.
오, 음.
그래. 시대회 나갔는데 이게 왜 안 적혀져 있는지 모르겠다.
아, 진짜? 어,
어, 나 달리기 진짜 빨랐어.
오, 오, 어, 몰, 진짜 몰랐다, 이거는.
그래. 진짜 몰랐다.
어,
네 운동, 운동을 우리랑 하는 거를 잘 못 봐가지고.
그러니까, 어,
어, 어, 어.
맞지? 우리랑 운동 잘 안 했다, 얘가. 어, 어, 운동도 잘하는구나.
어, 그렇지.
치과 의사가 많이 들어가 있네. 왜
치과의사.
아니, 내가 이때
이럴까, 이거?
그러네.
어,
이때, 아, 초등학교 때 육 학년 때인가 그때 이 어금니가 진짜 아픈 적이 있었어.
어, 어, 어,
그때, 이제 그때 금리빨을 많이 박았거든. 두 개인가 박았거든.
어.
그때 치과에서 너무 멋있는 거야.
아, 맞아,
어,
어, 그래, 꽂혔지.
맞아.
꽂혔지, 그때.
맞아, 맞아. 나도 처음으로 치과를 간 게 올해였거든.
어.
근데 지금 이빨 두 개가 가짜가 어 처음 갔어.
어?
난 치, 이빨이 진짜 튼튼했단 말이야.
음. 헐.
어.
나이가 지금 서른셋이 내가 처음 갔는데 여기 이빨 여기 이빨 지금 가짜 이빨이거든.
응.
근데 지금 너무 진짜 같단 말이야. 이, 이빨이 어 이빨이 진짜 기술이 좋더라고.
와,
임플란트 한 거가.
임플란트가 아니라 크라운이라 해가지고 이빨 이렇게 씌우는 거야.
나도 그거 했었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그 충치가 그냥 이빨 색깔이랑 비슷하게 했는데 어 지금 옷도 편하거든.
무슨 색으로 했는데? 이빨 색깔, 나도 그걸로도 있어. 어,
이빨 내 이빨처럼.
응,
근데 그때 약간 은느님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맞아.
어
음,
어, 그때 엄청 멋있었어.
아마 중학교 어 네가 아마 중학교 때 그걸 느꼈다면 아마 어 그렇게 멋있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어 어릴 때 어
그런데 특히 보면 이, 삼 학년 때 다 기계, 전자부품이 딱 그냥 뼛속 물리야.
어 그렇네.
음.
기계 조립이네. 특히 토는 흥미가.
그러네. 특기 흥미에다가 기계 조립을.
와, 이런, 이런 특기 흥미 처음 본다.
그러게.
기계조립 전자부품.
그러니까.
어.
음.
근데 생각보다 의외의 면이 많다.
야,
운동도 좋아하고
소방관도 되고 싶어 했었네.
소방. 음.
소방관도 되고 싶었는데 이건 뭔데? 한번 구출당한 적 있나 혹시?
아, 그런 건 없다.
그러니까 <laughs>
어,
아, 그때 우리 프로그램 일일구 구조대 이런 거 있었잖아.
구출당하지.
아, 맞아, 맞아.
어, 티 프로그램.
있었어.
어.
어, 아, 그런
아,
음,
것도 나 너무, 이 보는 거에 있어서 난 그, 그 사람이 멋있어 보이면, 그 직업이 멋있어 보이면 딱 되고 싶더라고.
음.
아,
아, 그런 게 있지, 그래.
그래서 적었던 것 같은데. 어, 어,
어,
꿈꾸는 학생이었네 완전히.
어.
근데 치과 의사도 약간 내가 하면서 느낀 게 이게 치료받으면서 느낀 게 완전 공학이다.
음,
맞잖아. 뭐
음.
음, 음, 음.
나사 끼우고 막 하는 거 보니까 아 이게 공학적인 영- 능력이랑 뭐 예술적인 능력도 좀 필요할 것 같고 어, 치과 의사가 쉽지 않겠더라고.
맞아.
힘도 줘야 되고 팔에 힘도 맞지.
음, 음.
어 넘어갈게.
샤라랑?
학습 반장 한번 했고 고일 때, 아 중일 때.
어,
어, 중일 때,
와 이때부터 정치인의 길.
어, 반장이 중일, 중이, 중삼 다 반장이야.
미리 준비했네.
어 진짜
어.
어, 어,
계속 반장이가.
내가
계속 반장이야.
어디 어디 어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회장을 했어.
아,
와 초육 대 회장.
전교회장.
전교회장, 아, 정치인,
이야.
이야
거의 대통령인데?
그때부터 이제 쭉,
어?
소통령.
통역. 야 지금 대통령의 그 위인전에 나올 법한 그
음,
그러니까.
이력들을 지금 맞지? 행보가 지금
어,
미리 딱 만들어놨네, 전부 다.
만들어놨네.
어, 딱 뼈대를 구축해놨네.
어.
그, 아 최고의 선생님 성적 보겠습니다.
아, 그, 맞.
우미우 우미미 우 우수 양 아이 임마이 공부 못했네 임마
<laughs>
아, 일 학년 때는,
이거.
그러니까 공부도
일 학년 때 안 했어.
뭐
못했네.
일 학년 때.
<laughs> 정치만 했네.
일 학년 때 안 했어.
어, 아이랑 때 안 했고 오케이.
이 학년 때?
이 학년
양년.
아니, 삼 학년, 아, 삼 학년 때부터 이,
때
과학 미인데요.
우수 삼
점점, 점점.
오, 점점 나아진다, 근데.
학년 볼게. 아 그러게 나아지네.
어,
오 야 삼 학년 때 수수수 <gasps> 수수미수 오 수수 수수 와 삼 학년
발전하는 학생이네.
어, 삼 학년
때 제일 잘했네. 그 약간
사천에.
때.
그러네.
야 성장형 캐릭터네.
응.
행동 특성이 종합 학습 반장으로서 책임감 강하고 매사 성실하고 친구들 운전 잘하고
음, 반장.
통솔력.
통솔력, 크, 통솔력.
음,
정치인의 행동.
고급 단어 나왔다.
어,
통솔력.
어,
책임감 강하고 자기 의사 표시 분명하고 지도력, 지도력,
오, 지도력.
아우,
지도력이 뛰어나고.
리더십. 어?
야, 진짜 키워드가 그래도 아무리 이게 한 줄 두 줄씩 적었더라도 키워드에서 보인다, 맞지?
음.
음,
음, 오케이. 고등학교 가볼게. 음, 어쨌든 대단한데. 개근, 개근, 개근. 고일, 고이, 고삼.
어,
박수.
어,
삼 년, 나 육 년 개근.
육 년 개근.
육 년 개그네.
육 년 개근.
이야, 대단하네.
아, 이거 진짜 어려운 걸 했다.
니 나중에 나중에 선거 나가면은 거기 적어.
음, 몸이 튼튼했습니다.
자랑.
근데 적을 수 있다니까.
어? 진짜.
약점이 없네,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음,
어,
어, 약점이 없지.
어. 근데 저걸로 많은 걸 판단할 수 있다니까. 건강,
성실했지.
음,
건강함과 성실함을 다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음, 음.
다 볼 수 있어.
자, 이때도 치과 의사가 아직 흔적이 남아있네, 고일에.
어, 어.
어, 남아있네, 그래.
컴퓨터 조립, 전자 조립.
음,
이 컴퓨터 잘하나?
조립을 좋아, 좋아하네.
컴퓨터 이때 잘했어. 이때 잘했어.
아, 진짜.
이때 잘했어.
왜 전혀 그런 거랑 거리가 멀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어,
음.
지금 저기 품격에 대해서 진짜 몰랐구나.
어,
타임.
근데 나 그, 그 전에 궁금한 거 있어.
어.
어.
수상에 야영이랑 행군이 있는데 이 학교는 군대인가요?
그래, 수상 봐야 된다, 수상. 이게 뭐야? 남고라서
아, 우리 학교?
행군?
그런가?
<laughs> 어.
남고라서?
어, 약간 남고고,
어,
야영 가고 이제 행군, 행군을 거의 진주 한 바퀴 돌았지.
음.
어,
어.
어,
어, 이게 학교 특색이었어. 그쭉 이어져 온 전통.
음,
어. 야, 이 학년 때 학급 회장했네.
음.
학급 회장. 학급 회장 뭐지? 어, 이게
반,
반사.
학생회장이잖아.
반장인가?
반, 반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반장 아니야.
맞아.
아, 반장이야?
반, 반장, 반장.
반장
응.
어,
학급 회장이니까, 어.
학급 회장이라고 해?
이름이 바뀌었어.
아, 어쨌든 반장.
내가 고등학교도 삼 년 내내 반장했어.
어.
아, 그러네.
음,
니 진짜 어떤 삶을 살아온 건데. 대단하다.
아, 내가 기억이 안 났는데 이 특별활동 보면 우리 학교가 우리 학교 진짜 진주 시내에서 제일 학구열이 높은 고등학교였단 말이야.
어, 어, 어.
음,
음.
진짜 애들, 애들 다 너무 잘해.
응,
음,
그래가지고 씨에이가 없었거든, 진짜.
음,
응, 응, 응,
활동을 안 하고 그때 다 자습, 올
응, 응.
음, 음.
자습인데 점술부라고 돼 있더라고.
점술부.
뭐라고?
점술부
점술부.
그러니까 점술부 돼 있네.
특별활동에
아, 네가 한 거 아니가, 이거?
모르겠다. 우리는 거의 안 했거든.
그냥 아무거나 넣어놨나 보다.
거의 안 했어.
관상에 대해서 흥미를 가지고 관련된
야,
어,
도서를 읽음.
그리고,
응.
어, 가면 관상 좀 볼 줄 아나?
어, 볼 수 있지.
어, 진짜?
어,
어, 보자.
해봐.
보자. 누구 먼저 봐볼까? 어?
니,
아,
어, 네가 네 관상 한번 봐봐.
<laughs> 니 여자.
네가 왕이 될 관상인지 네
어, 어.
아, 내는 자신은 자신은 잘 못 봐.
스스로가. 어.
음,
아, 그래?
어,
한번 봐줘.
아, 진짜?
어, 어.
다 봐줘, 우리 한번 봐봐.
응.
보자.
한 명씩 봐줘.
물리물리 쌤.
어.
어, 물리물리는 이마가 아, 아주 어, 이쁘죠?
응.
그래서 어 넓게 멀리 멀리 갈 상이네.
오, 정확하네.
어, 어 멀리 멀리 갈 상이고 한소숨 그냥 개구쟁이가 <laughs> 상이고요.
잘 보네.
뭐라고?
잘 보네, 잘 보네.
볼 줄 아네.
그냥 개구쟁이네.
어.
아, 잘 보네.
어.
음.
아,
음.
자, 그리고 초록쌤은 흡연자 관상입니다.
칠 년이다.
음.
넘어가고, 넘어가고. 성적.
아, 이때도 우리 우리 학교 진짜 우수한 때랬잖아.
음.
아, 애들이 내신 받기 힘들겠다.
그래서 다 다 정시야 그냥.
어,
음,
다 정시.
아.
음,
니도 정시로 들었나?
어. 음.
어.
음,
음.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데.
정신으로 많이 가지, 그때는.
어,
음.
음.
칠. 이학년 나쁘지 않은데? 잠시만, 좀 자세히 봐야겠다.
음.
체육, 체육 왜 이렇게 낮게 나왔지?
아,
체육 칠 등.
어,
내가 이것도 할 말이 있다.
<laughs>
어, 얘기해라.
야, 혹시 한소숨도 남고다이가
어, 말해라. 어,
그 체육수행평가 이 단 줄넘기 안 했나?
어.
삼 년 내내 이 단 줄넘기 했거든.
아, 삼 년 내내 그걸 했다고?
어.
어. 그래서
체육쌤, 난 안 했는데.
다른 데 이 단 줄넘기 하는 데 없나?
아니, 나도 배구, 탁구
기억이 안 나는데 뭐 했는지.
응.
어.
이런 거 했는데
와,
나 골프도 했는데.
축구.
탁구 이런 거.
어,
골프도 했다, 나는.
와, 나는
뜀틀 이런 것도 했던 것 같은데, 뜀틀?
응.
어.
아, 우리 학교는 진짜 공만 딱 던져줬거든.
아나공.
어,
아나공.
안 하고 수행평가는 무조건 이 단 줄넘기 삼 년 내내. 아, 근데 이 단 줄넘기 안 되대네.
아, 좀 약하나?
아, 네가 약한 과목, 그 분야를 계속했구나.
아, 아, 이 단 줄넘기만 계속했어, 그냥.
아, 그러니까.
음,
달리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오십 미터 달리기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학년 때도 칠 등급, 삼 학년 때도 육 등, 육, 칠 등급.
응.
이게, 음, 진짜 내 줄넘기만 했네.
맞네. 너무하네.
줄넘기만 했어, 그냥.
사립이었나?
어, 어, 어.
아, 체육쌤 바뀌지도 않았겠네, 그러면.
응.
음.
음, 맞네.
아, 보자. 이건 뭐야? 어, 교, 아, 아, 독서 그거구나.
아, 저거 독서 들어. 어.
어, 독서.
독서 많이 했네.
아, 이때 내가 일 학년 일 학기
아, 책 많이 읽었다.
잘, 많이 읽었는데?
때, 어,
어.
오, 하이젠베르그, 엔트로피.
어,
오,
오,
엔트로피.
오, 오, 어려, 어려운
야.
오,
책을 다 읽었네.
진짜. 니 근 진짜 생각보다 되게 학구파였구나.
어,
어, 야, 니 진짜 그거네.
음.
육각형 인재네.
어,
아, 왜냐면 내가 아는 호구는 일단은 좀 잘 논다라고 생각을 했어. 그러니까 놀기도 잘 놀잖아.
음,
근데 이게 나쁜 게 아니거든. 논, 잘 논다라는 게.
어, 놀기도 잘 놀고, 어.
어어어. 그러니까 다 잘했네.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누구인가?
자, 행동 특성 종합 의견 볼게.
음,
생각이 자유롭고 솔직한 그분들에게 인기가 있으면 봐, 이 봐라.
음,
인기.
그 인기.
인기. 유머 감각이 있고, 친절하며, 뭔가 학교 분위기,
아, 그치.
친절.
주변 사람들한테 영향을 많이 주는. 어,
음,
아, 잘 적어주셨네.
그러니까 이 학년 학급 회장으로서 우선 지도력 봐라.
어.
어,
책임감, 모범, 사람들과 어울려 일하기 좋아하는 사회성이 매우 높은 정,
음,
약간 애들이랑 뭘 하는 거 좋아했어. 그냥.
정치인의 행보. 어, 또 좋다. 내용 좋네.
음,
음,
내용 좋아. 음.
성적도 우수함. 삼 학년 책임감하고 빈틈이 없어.
음.
봐라. 내가 말했던 육각, 육각형.
아, 이건 이제,
빈틈이 없다.
육각형 인재.
와, 빈틈이 없다.
정벽하고 규칙 잘 준수.
어?
넓은 포용력.
도체네, 도체. 어?
넓은 포용력.
아, 잘 적어주셨네.
네. 어.
음.
와, 패기, 패기가 없네.
그러니까 이 완전히
아, 패기가 없었네.
음,
그 패기가 없네.
어,
패기가 없네.
그래도 약간 왕이 될 자질을 가지고 있는데.
어. 아, 패왕색을 이때 배웠어야 되는데.
그래.
어, 잠시만. 이거 안 좋은 말 있다. 삼 학년.
응.
남들과 자신을 비교하는 마음으로 인해 스트레스로 힘들어해?
어, <laughs> 그럼 모르겠다.
스스로 대처 방식이나 주위의 배려가 필요하다고?
음. 굉장히 예,
어,
예민했나 보다.
예민했나 본데.
되게 되게
음,
아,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보다.
그러네. 남들과 자신을 비교하는 마음.
그러니까 아 이게, 이게 혹시 뭐 짚이는 거 없나?
어,
삼 학년 때 뭐 쌤이랑 얘기했다.
아, 전혀 없는데.
그래? 이거 알지? 스스로 단점 알고 개선하기 위해 꾸준하게 노력해서 더 큰 성장이 기대됨. 이거 알지? 이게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네 담임쌤 혹시 사이 안 좋았나 삼 학년 때?
<laughs> 아니, 어, 어,
그건 아니야? 아 그래? 앞으로의 성장이 기대됨이라고 보통 쓰면은 이게 좋은 말 같지만 사실은 지금 별로라는 뜻이거든.
어, 어.
<laughs> 알지?
아, 그랬나?
지금 별 지금 별로라는 말 쓸 수 없으니까 앞으로 잘 될 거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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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이렇게 둘, 둘러서 얘기하잖아 우리도.
어.
그렇지.
음.
아, 나 사이 다 좋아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니는 기본적으로 사이가 좋은데 저기서 조금 찝찝하네 약간.
<laughs> 찝찝하네. 나도 찝찝하네.
어. 그러니까 하여튼 완벽한 생기부를 본 것 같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봤습니다. 재밌게 잘 봤고 기억에 남는 마지막 마무리 멘트. 음, 음.
그래도 우리 네 명 다 학교 생활 열심히 했던 것 같다. 약간 최선을 다하는
그치.
음,
우수한 학생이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어,
음,
다행히 전부 다 학폭은 없네. 다행히도.
아,
어.
다행히도.
음,
어, 일단 아!
앞으로 우리 유튜브가 이제 커졌을 때 그런 걸림돌은 없겠다.
어,
다행히도.
없네.
맞네.
어,
그거 검증했고.
음,
어, 그렇게 다들 또 성실했네. 맞지? 재미가 없다. 성실해서 또 착하고
음, 부끄럽다.
음,
이러니까 어, 나쁜 놈 한 명씩 있어야 되는데.
음, 음.
그래. 하면 <laughs>
음.
몰아가려고 했지만 실패했지.
아, 니, 야, 돈 몰아갈
<laughs> 어.
과연 실패일까?
수 있었는데 참은 거야.
어, 근 무단지각 있는 건 좀 그랬다.
어? 그러니까
다 누구나 그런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거다.
무단지각 처음 본다. 진짜 무단지각, 무단결석 이런 거는 진짜 학교에 무서운 애들이나 했었는데 있긴 있네.
어,
내 주변에.
그래도 뭐 현재가 중요한 거 아니겠나? 어,
이제 그러니까 지금 다 개가천선하고 다 털어내고 과거 반성하고 지금 다
음,
음, 그럼, 그럼.
업보 청산하고 있는데 뭐 맞지?
지금 무단지각 안 하면 되지.
맞아.
맞아.
음.
하여튼 지금 바르게 잘 컸기 때문에 다행이라 생각을 하고. 자, 하여튼 뭐 재밌게 잘 봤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할게.
음,
음.
오케이.
자,
알,
잘, 갈래.
릴레이.
갈릴레이.
갈릴레이.